세 명이서 하자.
그래.
저 들어왔는데 이거 어디 들어가면 돼요?
뭐야, 하루 언제 왔어?
오가다 이제.
가자 가자.
하면
가라봐, 너 혹시 근데 너 엔트리 잘 서지 너?
네?
너 오멘으로 너 묘수 잘 부리잖아.
사람이 뭐
묘수 한번 여기서 한번 써보자.
그러니까 이게 그 괴물 앞에서 한번 텔포 타고 앞에서 막.
어, 귀수 앞에서 텔포 하자.
어.
네, 공개 해본 적이 없네.
아, 별로 안 무서워.
아 근데 그 정도 게임 아니야.
별로 안 무서운 게 아니야.
그 정도 게임 아니야.
어, 아, 마이크 꺼.
이거 디코 끄고 디코 끄고.
어, 마이크 꺼. 아, 별로 안 무서워. 근데 가라봐.
그 정도 게임 아니야.
가보자 한번. 가보자. 야, 별로 없어. 그냥 바로 가자.
가보자고. 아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일단 처음에 그냥 막 파밍해 파밍해 막.
가자. 나 딱 봐도 이게 길 같지 않냐? 생각해보면 테이프 요거?
이거 따라가 보자 요번에. 아까 이거 안 따라가서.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보자 일단 어차피.
가보자 뭐. 어, 뭐야 이거?
어? 안 무서워.
Entry entry entry.
앉아봐. 아니 앉아봐.
아, 앉아 앉아 앉아봐.
이거 의자 앉아봐.
야, 바로 앉아봐 이거.
의자 앉아봐야 돼. 이거 앉아야 돼. 앉는 게 아니라 테이프 먹는 거네?
어떻게 앉아요? 테이프 보고 왔네.
아, 앉는 게 아니야?
그때 한번 켜본 것 같아.
아, 테이프 뭐야? 테이프 먹었어. 뭐야? 야, VHS 테이프. 야, 탭 눌러봐. 탭. 탭 누르면 상태 보인다.
아.
정신력 보통.
어오오.
어.
아, 일단 야, 테이프를 10개 찾아야 되네. 여기 보니까. 카메라 켜가지고 개 찍어야 되네.
아, entity가 그거구나. 야, 이거 야, 글자 있어.
<coughs> 음료수 아이템.
뭐야 이거 글자? 뭔가 샜어. 뭐지?
막다른 게, 막다른 게.
오.
오, 씨발, 뭔데?
씨. 야! 야!
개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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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카메라, 카메라!
도망가! 아, 씨발. 어, 어떡하지, 진짜. 어떡해? Entity 녹화했다. 쟤 아직도 쫓기고 있나 본데? 얘들아? 가로봐. 어, help? 아씨. 지금 내가 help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놀래라, 진짜. 가로봐. 몽꾸야. 어. 얘들아! 얘들아!
됐다. 야, 오른쪽 그 빗길이야.
놀라, 씨. 우!
오, 씨발, 씨발. 어!
아니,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야, 도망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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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야, 건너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야, 근데 이거 넘어가죠? 넘어가죠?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간다, 가본다, 한번? 어!
어?
아.
아, 죽어?
아, 죽어요?
레벨 끝내기. 아, 됐다.
야, 나 화장실.
사물함이 있어요? 사물함이 왜 있지? 숨는 데인데 그러면은 조졌네. 사물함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무조건 귀신이 나올 거란 얘긴데. 야, 근데 몽키야, 이거 봐봐.
야, 일단은,
사물함이 있거든?
어.
그러면 귀신이 나타난다 소리 지금, 그지? 정비 통로에서 밸브 열기.
Blind Entity? Entity?
몰라, 뭔지 모르겠어. 뭐 나오나봐 또.
사이킥.
뭐야, Entity 피하기 성공 떴는데요?
야, entity 피하기 됐는데?
어?
Entity 피하기 떴는데?
야, 근데 왜 뒤에 있는 거야?
야! 온다 온다!
아무것도 없네.
온다!
<laughs> 자, 옷장, 옷장, 옷장. 오. 오.
소리 내지 마, 이 새끼. 소리 인식 못하나봐.
왜? 있어?
아니, 없어 없어. 방금 콧김 소리 아니야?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콧김 소리 아니냐고 저거.
와, 야, 뭐, 야, 땅이 울리는데 막 옆에 지나가니까?
이 밸브는 뭐지?
야, 근데 그건 안 물리긴 해?
야, 눌리긴 하는데 열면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그 열면 열로 오는 거 아니야?
야, 저 보는 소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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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에? 에? 에?
어떻게 근데? 야, 숨는 데가 안 되잖아 근데! 몽키야! 몽키야 이거 아니야! 몽키야 이거 아니야! 야! 진짜 몽키야 개새끼야. 몽키야 개 같은 새끼야. 몽키야 개 같은
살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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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게. 야, 너는 오히려 좋은 거야. 야, 빨리, 야. 야, 일단, 야, 저기 가지 마. 거기 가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새끼야.
야, 근데 저거 어떻게 살려?
몰라 그냥 버려 그냥 씨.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계속? 야!
어떻게 알았어 이 개 같은 새끼야. 어떻게 알았어 이 개 같은 새끼야. 목개야 죽나 나? 아 죽었다. 뭐야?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깼어 깼어?
어? 어, 한 명 어디 갔어?
뭐야 어디였어? 그래 맞다.
가자.
<laughs> 뭐야? 오?
뭐야?
어머머머머머머머. 또 지랄 또 지랄.
아 또 지랄이네. 오야 그거다. 이거 술래잡기다. 뭐 같아 그때도.
나 뭔가 움직여야 될 것 같아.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야 뒤에 괴물 온다.
아!
야 뒤에 온다 진짜.
공습경보!
야 진짜. 야 이겨 이겨.
나 안 믿는데?
아 가로마 진짜 왜 그러냐고.
목표 난 니만 믿는다.
저도밖에 없어요.
아 가로마 제발 점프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야!
바로 뒤에 있어, 바로
가로마 진짜 개자식이야. 너 진짜 가로마.
파란색 키카드.
파란색 카드!
진짜.
야, 내 뒤냐 행돌아?
야! 뭐야?
아, 씨발 진짜 행돌아.
꺼지라고 아파요 꺼지라고.
행돌아.
야! 야! 뭐야 이 새끼. 야! 야! 개 같은 새끼 나 쫓아오지 말라고 이 새끼야. 나 쫓아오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아 진짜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나한테 그러지 말라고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말라고 이 새끼야. 제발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말라고. 야! 개 같은 새끼야.
길로만 뛰고 있긴 한데.
사이코패스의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야, 행돌아 여기도 스태미너 무한이야?
아니야 뭐야. 아 여기는 무한인 것 같아.
어! <laughs> 야, 저 압박감 개지리겠다. 와. 어. <laughs> 컷. <laughs> 얘들아 꼬리 좋아.
꼬리 좋아 아주 그냥.
야. <laughs> 오오오.
오 이 느낌 알아?
개새끼야!
아, 멀리서 보니까 희극이구만.
아, 존나 재밌네 이거.
<laughs> 이 새끼 애니메이션 성우 같아.
<laughs>
오.
야, 근데 우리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럴 시간이 없어. 뛰어야 돼 우리. 야, 뛰어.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내가 벌써 뛰어, 씨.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봐, 진정해봐. 야, 우리 좀 말 좀 할까, 얘들아. 말. 아, 얘들아, 튀는 게 능사는 아니야, 또, 얘들아. 아니, 튀는 게 능사는 아니고, 같이 가야 돼, 얘들아. 얘들아, 같이 가야 된다고.
조용히 하시고. 야, 키 어디 있었어, 키?
문 닫을 수 있는데 이거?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일단 문 닫아, 일단 문 닫아.
아, 됐어, 됐어. 그렇지, 잘했다.
아, 키가 랜덤이야. 키가 랜덤. 3반에 있었어, 3반에.
왜? 안 와.
문 앞에 있어, 문 앞에, 문 앞에 있어, 문 앞에 있어.
아, 문 앞에 있는 게 어째서.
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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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찼어.
뭐. <laughs> 그 폰은.
몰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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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그 폰은.
버려, 버려, 버려.
<laughs> 와, 근데 원초적으로 존나 재밌네, 이거. 이거 약간 스릴 개지린다, 이거.
야, 누구 신경 쓸 겨를, 누구 신경 쓸 겨를이 없어.
안 오지, 안 오지.
나 원초적인 재미다 이거. 미쳤다.
<laughs> 지금 본다. 지금 본다. <laughs> 그냥, 그냥, 그냥.
못 닫아, 못 닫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뛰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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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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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문 닫아버려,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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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닫아버렸어. 문 닫아버렸어.
야, 빨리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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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야, 벌써 있는 것 같은데.
오,
야, 진짜 나, 야, 제발 살려줘.
벌써 있는 것 같은데.
야, 아, 제발. 어, 야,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야, 야, 목이야.
몽키야, 몰라, 진짜 일로 와. 아, 조졌다, 진짜. 무빙아!
김행도 씨발 꼬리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냥 산산이 찢겨져야 되는데 꼬리 아주 좋아, 행돌아. 아, 천벌 받을 놈. 진짜 이빨 그냥.
와, 또 해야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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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지 말자, 진짜.
뭐야.
야, 문 닫지 말자, 진짜. 야, 근데 우리 이제 문 닫지 말자.
온다 온다 온다.
아, 진짜 이제 죽는, 이제 한 번씩 했으니까 이제 진짜 하지 말자.
와, 야, 진짜 망했다.
아니 씨발 왜 나 따라와?
살려줘 제발 진짜로. 한 번만 진짜 대신 죽어줄 수 없겠니?
야!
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와, 이 새끼 웃는 거 봐. 와, 개 사이코패스 같아, 이 새끼.
귀엽다. 좋다.
아, 우리 어차피 끝났는데 뭐.
와, 이 새끼 이렇게 잘 튀어, 근데.
어이 자몽규 곱게 죽어라.
그래, 죽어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좆됐다.
그래, 받아들여.
야, 근데 진짜 우리 좀 죽이지 말자고, 서로.
나 진짜, 진짜, 진짜 배신 없기 뭐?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진짜.
진짜 하기 없기, 진짜 하기 없기.
아, 진짜. 하면 진짜 개쓰레기 새끼.
나 이거 어차피, 야, 근데 이거,
행돌아.
어?
자몽규 맨 뒤다.
어, 그럼 이 새끼 죽이자.
야, 나 길 못 찾는다.
<laughs>
그럼 길 못 찾는다, 진짜.
어, 야, 여기 아닌데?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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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laughs> 야, 몽키야, 미안해!
또 자몽규 일바야?
좆됐다.
몽키야, 미안해! 몽키야, 미안해!
미안해.
아, 몽키야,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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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맞아, 여기? 야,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일단 한 명 보내. 일단 한 명 보내. 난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아이, 개 같은 그 뭐야!
행돌아, 행돌아, 우리 꼭 살자, 행돌아.
아, 문 닫혀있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 아니, 아니야. 열려있어, 열려있어, 열려있어.
아, 빨리 가, 빨리. 앞에만 보고 와, 빨리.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Nice, nice.
어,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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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깨자, 진짜 깨자, 진짜 깨자, 제발.
야, 뭐. 아, 진짜 개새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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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몽키야, 나 진짜 내가 문 닫는 줄 알고 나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잖아.
어!
와.
됐다.
야, 그거다, 몽키야, 그거다. 이거, 개재밌는 거. <clears throat>
이게 엔딩이던데?
끝이야?
이게 엔딩 뜨던데, 여기서?
아, 에반데? 아, 진짜 개웃긴 게임이네, 이거. 구독, 구독.